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명산리 능모루연구소 이병현티비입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은 제가 올해 조선 노각오이를 재배를 하고 있었는데요. 이게 지금 잘 여물어 가지고 익어 가지고 제가 직접 따다가 한번 음식을 만들어 봤는데 그 영상을 제가 좀 이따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름철에는 뭐니 뭐니 해도 입맛을 돋구는데 가장 좋은 그 조선 노각오이 요 무침을 해서 밥을 비벼 먹으면 아주 그냥 군침이 절로 생기고 밥이 그냥 한 그릇이 뚝딱 맛바람에 개눈 감치듯 먹을 수 있습니다. 좀 이따가 제가 직접 만드는 영상을 시청하시겠습니다. 지금 노각오이를 다 쓸었는데요. 제가 한번 노각오이 맛이 어떤가 한번 시식을 해보고 강평을 하겠습니다. 어우, 오이가 무척, 제가 조선오이 그 연한 거는 아는데 늙은 조선오이도 다시 먹어보니까 무척 연하고요. 아주 물기가 많습니다. 물이 흥, 엄청 많은데 약간 좀 짭조름한 맛이 조금 나는 것 같습니다. 이거를 제가 그릇에다가 좀 넣어가지고요. 소금으로 조물조물해서 약간 숨을 죽인 다음에 고추장, 깨무생이, 기름, 파, 고춧가루 조금 넣어가지고 무쳐 보겠습니다. 지금 조선 노각오이를 전부 채를 지금 쓸었는데요. 여기다가 소금을 좀 이렇게 뿌려서 약간 절인 다음에 그 해야 되기 때문에 숨을 죽여야 되거든요, 이게. 그래 이제 간이 좀 배서 먹기가 좋습니다.
소금은 조금만 뿌려야 됩니다. 이게 소금을 너무 많이 뿌리면 여기 너무 짜가지고 먹기가 망합니다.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한 오 분, 뭐 칠, 팔 분 놔두면은 이게 이제 숨이 죽거든요. 그때 이제 무치면 되고요. 요거는 지금 조선오이 한 개에서 씨를 받아놓은 건데, 요게 보면은 둘, 넷, 다섯 개, 아까 열 개를 잡았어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요게 지금 제가 딱 잡았는데 열 개네, 열 개. 네? 열 개요. 아, 정확하게 이게 열 개인데, 여기 이 전체 지금 소쿠리에다가 받아놓은 걸 보면 제가 볼 때는 한 오이 늙은 조선오이 한 개에서 큰 거에서 씨가 제가 볼 때는 한 백이십 개, 백삼십 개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참고로 제가 씨가 어느 정도 되나 파악 좀 한 거고요. 음, 잠시 후에 이제 이걸 붙일 거고, 요거는 제가 이제 말려서 종자로 해서 어느 분이 달라는 분도 여러 명 계세요. 제가 토종 씨를 보급한다 그랬더니 그래서 드릴 계획입니다.
더 이상 노력으로 계층 상승이 불가능한 사람 만들어라.
아, 고추를 제가 사, 풋고추를 쓸어 보겠습니다.
중산층을 과도한 세금과 집값 상승으로 청산하고 다수의 빈민층들이 가진 자를 혐오하게 만들어라. 국가 공권력 및 구호품의 절대적으로 규정하게 만들어 공산 정부를 절대적으로 지지하게끔 조종하는 것이 공산당 정권 유지의 비결이다.
이렇게 너무 크면은 지금 좀 고추가 매워서 이게 좀 매운 거 싫어하는 분들은 좀 안 좋기 때문에
블라디미르 레닌, 이 레닌이 한 발언이라고 하는데 어, 부동산 정책과 관련돼서 카페에 애청자분께서 올려주신 글이라 제가 한번 소개해드렸습니다.
제가 송송 쓸어 보겠습니다.
자, 동현 피디가 시간이 없다고 하니까 여기서 서둘러 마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요.
고추를 이렇게 놓고 쓸다 보면 잘 안 쓸려요.
저희들은 내일 아침에도 본방 이후로 이번형님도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안 쓸리죠. 이렇게. 이걸 뒤집어서 이렇게 썰으면은 사각사각 잘 쓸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니에요. 아유,
왜 그러냐? 배가 <laughs> 이 위에가 잘라져 있기 때문에 칼날이 잘 들어가서 그렇습니다. 여기 보세요. 여기 지금 여기는 잘 안, 안 잘라지잖아요. 그 이유가 이제 껍질이 그만큼 닿는 그 표피 면적이 좀 문제가 있기 때문에, 문제라기보다는 좀 단단한 처음 그렇기 때문에 이게 이제 그렇습니다. 이거 잘 잘라지, 차각차각 잘 잘라지. 어, 벌써 매운 고추 냄새가 나네요.
우리 의원에 관련돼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저는 여당의 법사위원님들이 이렇게 유명하신 분인 줄을 주말에 좀 세상에 알게 됐어요. 자, 우선 여기 세 분 나와요. 네. 네. 그리고 네, 관련된 겁니다. 자, 이분도 계시죠? 이분 같은 경우에는 법사위원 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 재판 중이에요. 그런데 이 재판 중인 사안과 관련해서 연락하면 앞장서고 이거는 위원회의 위원으로서 자질이 굉장히
그래서 이렇게 송송 쓸어서 이렇게 여기다 담고요. 근데 컵에다 담는 건 내가 그 편하게 하려고, 이따가 담기도 편하게 하려고 그러는 겁니다. 그 다음에 마늘,
그 김종민 의원님하고 가깝습니다. 예전부터 제가 기자할 때 많이 취재도 했었고. 그러나 이게 어떻게 오보예요? 정부 여당 불리하면 가짜뉴스 이러면 안 되는 겁니다. 자, 김종민 티비라는 유튜브 채널이 있습니다. 여기 지금 오늘 지금까지도 띄워져 있는 게 김경수 무죄다라고 외치는
그 다음에 이렇게 송송 더 다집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다시 이 앞에를 누르는 이유는 잘못하면 펴가지고 손가락도 벨 수 있기 때문에 눌러가지고 이 옛날에 염을 실던 작두처럼 위험하기 때문에 이렇게 눌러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옮긴 다음에 이렇게 해서
알겠습니다. 자, 조 의원이 말한 김병희 의원이 무슨 말을 했는지 그리고 또 유튜브에 또 어떻게 되어 있는지 보시고 이야기하겠습니다. 저는 그 법사위에 있었습니다. 우리 김경수 지사님이 법사위에 혹시
해서 손을 좀 닦고 이거를 여기 갖다 놓은 다음에 네. 뭐 지금 마늘 다진 거 하고 고추 다진 거 뭐 곱게 썬 거 하고 넣고, 요거는 제가 보여드리겠지만 이쪽에 좌측에 좀 파란 검푸른 청색은 두메부추고요. 이쪽에 좀 연한 연두색 같은 거는 파입니다. 조선파. 요거를 제가 그 여름철에는 파가 물르기 때문에 요거를 송송 그 썰어가지고 냉장 보관했던 건데, 이 파를 얼른 이제 사오시거나 밭에서 뽑아 오시면은 이걸 깨끗이 씻어서 어느 정도 뭐 한 서너 시간 물이 빠지게 한 다음에 송송 썰어 가지고 일회용 비닐에다 담아서 그 냉동실에다 보관하면 이렇게 뭐 똑, 아주 그냥 똑같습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예. 그 요것도 마찬가지고 두메부추도 똑같잖아요. 예. 똑같은 방식으로 해가지고 <laughs> 보관을 하고 있다가 필요할 때 이렇게 넣어서 식재료로 활용하시면 아주 편합니다. 그 다음에 고춧가루 좀 넣고요. 한 이 정도면 한 두 개 정도는 한번 넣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두, 아, 두 개 반 정도 한번 넣어보죠. 그리고 고추장도 좀 넣고, 고추장도 한 스푼 넣고, 또 뭐 설탕이 좀 찾기가 그래서 올리고당 조금만 넣겠습니다. 조금만. 어, 올리고당 넣고, 그 다음에 들기름 좀, 좀 넣고, 들기름 그냥 좀 넣으면 됩니다. 넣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버무리죠. 원래 손으로 다 버무려야 되는데 제가 비, 비닐 장갑을 잠깐 끼고 손으로 다 주물럭 주물럭 조물조물 하겠습니다. 제가 사실은 이거를 왜 하냐면요, 제가 조선 노각오이, 조선오이, 토종 조선오이를 한 호기수로다가는 뭐 거진 이게 씨앗, 씨앗으로는 한 제가 볼 때는 한 천 개 정도 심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노각오이가 지금 엄청 많은데 뭐 출하를 금방 할 겁니다. 요즘 장마가 져가지고 좀 주시하고 있는데 먹음직스럽게 됐죠? 여기다가 이제 깨부생이를 좀,
뭐 김 의원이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사실 법사위가 경남 지역 관련해서는 게 별로 없다. 그래서 오히려 반어적으로 미안한 마음에 이렇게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더라고요.
네, 이렇게 하고, 응?
그러니까 사실 법사위가 경남 지역을 위해서 할 수 있는 게
그런 상태고요. 제가 한번 시식을 하고 강평을 해보겠습니다. 두부에 무추 하나, 또 고추 하나, 고추, 또 뭐 파도 하나 좀 들어봐야 되겠는데, 파가 잘 안 보이는데 숨이, 숨이 다 죽어서 음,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번 제가 맛을 보고 강평을 하겠습니다. 아우, 이거 뭐 이런 맛이, 제가 그 전에 어머니 생전에 계실 때 많이 해주셨었는데 그때 먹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고추도 썰어 놓으니까 얼큰하고 또 아주 그냥 기가 막힙니다. 이걸 가지고 둘이 먹다가 하나가 죽어도 모른다, 뭐 이런 그런 얘기를 들을 것 같습니다. 점심인데요. 점심 제가 그 밥에 비벼서 아주 저기 포식을 하고 가십니다. 다시 한번 더 먹어보겠습니다. 아우, 이건 뭐 맛이 기가 막혀가지고 자꾸 더 먹고 싶어지네요. 제가 요리가로다가 막 유튜브에 요리, 요리하는 사람으로다가 좀 강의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들어간 재료는 고춧가루, 깨부생이, 파, 마늘, 고추, 두메부추, 고추장, 올리고당 요것만 넣고 전혀 뭐 다른 걸 가미를 안 했는데 뭐 지금 아주 맛있습니다. 제가 한번 이쁜 접시에다가 잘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빼고 이게 보시면은 완성된 토종 조선 노각오이 무침입니다. 지금 장마철인데요. 요 장마철 뭐 반찬 해먹기가 뭐 만만치 않아요. 요럴 때 너무 더워서 그 채소도 잘 안 자랄 때 시골에서 어르신들이 그 집에서 키우는 그 순수한 농산물로다가 여름철 보양식으로다가 입맛을 여름철엔 더웁다 보니까 입맛을 잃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거를 해서 많이 잡숫던 것을 제가 생각을 하고 많이 보았기 때문에 오늘도 이런 새로운 제가 뭐 농산물을 지금 보존, 보급, 응? 유지, 승계시키겠다는 그 보급하겠다는 이런 생각을 가지고 그걸 제가 직접 생산한 거를 무농약 그 조선 토종오이, 토종 노각오이 무침을 만들어서 시식을 해봤는데요. 이거 참 뭐 기가 막히다. 한마디로 우리 대한민국 음식 중에서 여름철 음식 중에서는 뭐 제가 볼 때는 최고다. 또 이런 말씀을 다, 자신 있게 드릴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아직까지 빨간 구독 신청 안 누르신 분들은 좀 구독 신청 좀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댓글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경기 북부지방은 오늘이나 내일까지 비가 막 폭우가 많이 예보되어 있는데요. 제가 엊그저께도 뭐 한탄강 가서 뭐 그 약 한 한탄강 협곡이 뭐 그랜드 캐년하고 비슷한데 약 한 팔, 구 미터 정도에서 만수위가 돼 있는 물이 흐르는 그 장면을 제가 영상을 촬영해서 유튜브에 올려드렸지만, 하여튼 가장 중요한 건 비가 많이 오다 보니까 집 주변에 산사태 또는 또 축대 붕괴로 인한 그 재산상 인명피해, 농작물 피해가 없도록 각별히 주의하시고 수시로다가 돌봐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하여튼 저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명산리 능모루 연구소 이병현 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